자, 오늘은 Twilio를 이용해서 Twilio라는 서비스를 이용해서 어, Ruby on Rails 서버와 Twilio라는 그 서비스를 이용해서 어, 화상 채팅하는 앱, 화상 채팅하는 서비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Twilio Video라는 서비스가 있는데 이 Twilio Video는 어, 그 웹 WebRTC라는 그 기술을 이용해서 WebRTC, WebRTC는 표준 기술입니다. 그래서 웹에서 그 웹에서 어, real-time streaming 그 채널을 갖다가 이용하는 그 WebRTC라는 기술이 있는데 이 WebRTC를 지, 이제 근래에는 그 WebRTC 크롬 브라우저하고 어, 최근에 사파리 브라우저, 파이어폭스 브라우저 이거는 그 WebRTC 표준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이 WebRTC 표준을 이용해서 어, 기본적으로 이제 화상 채팅을 할 수 있도록 real-time 그 비디오 스트리밍을 이제 지원하고 있는데, 어, 이 real-time 비디오 스트리밍을 지원하기 위해서 몇 가지 필요한 게 있습니다. 이 대표적으로 그, 그 TUN 서버, STUN 서버가 필요한데, 어, 예를 들면 이제 두 개의 브라우저가 직접적으로 화상을 전송하고 싶은데 이 두 개의 브라우저가 직접 연결을 할 수 없는 상황에 있을 때, 예를 들면 둘 다 이제 그 NAT 그 NAT 환경 뒤에, 예를 들면 그 공유기라든지 이런 거 뒤에 다 숨어 있을 때는 서로가 서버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가 연결을 할 수 없을 때 이 서로를 중계해주고 그리고 나서 서로를 갖다가 이제 그 데이터를 갖다가 아, 연결해주는 그 서버가 필요한데 그게 바로 어, TUN 서버입니다. TUN 서버고 STUN 서버입니다. 그래서 이 STUN 서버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바로 Twilio입니다. 그래서 두 개의 어, WebRTC 브라우저가 접속하려고 할 때 접속할 수 없는 경우, direct로 붙을 수 없는 경우 어, 이 Twilio 서비스를 이용해서 두 개의 브라우저가 서로 접속 가능하도록 해주는 것이고요. 어, 요, 이 복잡한 WebRTC를 setup하고 어, 화상, 화상이 서로 연결될 수 있도록 하고 어, TUN 서버, STUN 서버 역할까지 해주고 이런 역할들을 아, 복잡한 거를 그 모든 걸 갖다가 이제 이 Twilio 에스디케이가 아주 간단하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Twilio에서 제공하는 어, Twilio Video라는 그 JavaScript를 갖다 이용해서 어, 우리 웹사이트에 간단하게 integration만 해주면 어, 우리 웹사이트가 비디오 화상 채팅을 갖다가 어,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잠깐 주의할 거는 그 Twilio 그 이 자바스크립, 어, 트위, 그 Twilio 어, 비디오 JavaScript 라이브러리가 버전 일 점 대와 버전 이 점 대가 있는데 조금 주의하셔야 될 거는 예를 들면 여기에 어, Quick Start Application이 있는데요. 들어가 보면 이 quick start 샘플이 있습니다. 근데 이 quick start 샘플은 어, 예를 들면 지금 여기서 이 점 영에서 지금 한참 설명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나서 이 그 이 JavaScript Twilio 비디오 JavaScript GitHub 페이지에 가도 어, 이 이 점 영을 기준으로 이렇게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quick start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어, 일 점대를 갖다 기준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요 quick 저도 처음에는 이 quick start 그 프로그램을 기준으로 따라해 보는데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참 시간을 갖다 허비를 했는데 요거는 일 점대를 기준으로 해서 음, 그리고 이거는 그 Node를 이용해서 사용을 만들어져 있고, Node를 이용한 것뿐만 아니고 어, Node를 걷어내고 그냥 사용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 일 점대를 기준으로 해서 상, 상당한 혼란이 있는데 어, quick start 프로그램은 보지 않고 어, 차라리 그냥 여기 있는 docu 이 점대 document와 어, 그리고 그 quick 그 저기 GitHub 페이지에 있는 내용만 어, 참고로 해서 어, 확인하는 것이 더 어, 낫습니다. 그리고 어, 일 점대에 비해서 이 점대가 훨씬 그 에이피아이가 어, 단, 그 간결해졌기 때문에 이 점대만 이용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먼저 한번 Rails 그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Rails new 하고 음, 예, 예, 다시 Rails new 하고 Twilio라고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Twilio 들어가서 어, 편집기를 열죠. 자, 그 이제 먼저 어, 우리가 만드는 그 이 서비스는 아주 간단하게 어, 처음에 메인 화면으로 들어오면 어, 그냥 방 이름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방 이름. 어, 방 이름을 하나 만들어 주고 어, 방 이름을 하나 만들어 주는 게 아니고 방 이름을 묻는 어, text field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 방 이름 어느 방에 들어갈래? 라고 물어보는 화면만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을 갖다가 우리가 어, 방 이름을 치고 들어가면 어, 치고 들어가면 어, 그 방에서 그냥 일 대일로 일 대일로 어, 만, 두 사람이 만나서 어, 대화를 하는 어, 그런 그 구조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그 이제 방 이름을 묻는 페이지부터 하나 만들어 봐야겠죠. 그래서 route에서 먼저 어, route를 만들어 이제 컨트롤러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 어, Rails generate 어, 컨트롤러, 어, 여기는 그 어, room controller라고 하죠. 어, room controller. 예, room controller고 어, root 페이지는 어, 룸의 어, index라고 합시다. 어, 근데 사실 뭐 룸의 index가 이, 이, 이런 페이지 어, 인 거는 별로 좋지는 않아요. 룸의 new라고 할까요? 예, room, room의 new라고 합시다. 그래서 어, 새로운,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오면 어, room controller에 new가 들어가지고 이 new 페이지를 갖다가 한번 만들어 볼까요? new 점 에이치티엠엘의 erb.
예, 어, 이렇게 폼 태그를 하나 만들고요. 예, 어, 그리고 나서 그 어, text field 태그라고 해서 음, 여기는 어, room name이라고 할까요? 예, room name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room name을 하고 어, submit 태그 해서 하나 만들어 주죠. 자, 그렇게 하면 Rails 서버를 한번 띄워 볼까요? 자, Rails 서버를 띄우면 여기 그 룸 이름이 나타나고 어, save field가 나타나죠. 자, 여기서 그 자, 여기서 음, path가 있어야 되겠죠. 어, path는 어, room path로 가고 method는 post로 가도록 예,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어, 실제로 그 method가 그 이제 room의 create가 불리겠죠. 어, room의 create가 불렸을 때는 route를 하나 만들어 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post를 했을 때 어, submit을 했을 때 어디로 가야 되나요? 어, post하고 어, 룸을 때리면 어디요? 어, room에 어, create로 가야 되겠죠. 어, 아, 예. 예, room의 create로 가야 되겠죠. 그러면 어, 여기서 어, def하고 create로 왔으면 어, 음, params에 하고 room name을 한번 찍어 볼까요? 그 예, 여기서 한번 놔두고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어, name 일이라고 하고 submit 하면 예, params 하고 예, 여기 룸 일이 찍혔죠. 자, 요, 요까지 했습니다. 요까지 했고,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어, 아무것도 안 했죠. 에, template이 없어요. 자, 그때 그리고 나서는 어, 요 template을 가져올 겁니다. 예, 요 template을 가져올 겁니다. 그래서 먼저 어, 시, 이 template을 가져오는 게 아니고 그 Twilio를 갖다가 이제 붙일 건데요. 어, 엔피엠을 이용해서 install하는 방법이 있고 씨디엔을 이용하는 방법인데 우리는 그냥 아, 씨디엔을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씨디엔을 이용해서 어, view의 레이아웃의 어플리케이션에 어, 여기에 씨디엔에 어, 붙일 겁니다. 그 Twilio 씨디엔을 붙일 거고, 어, 씨디엔을 이용할 때는 요, 요렇게 그 Twilio 객체를, 비디오 객체를 생성하라고 그랬죠. 어, 그리고 우리는 요 내용을 그냥 그대로 복사해 가지고 쓸 겁니다. 그래서 아까 그 create를 할 때 그냥 일단 좋진 않은데, 사실 create하고 룸을 create하고 어, 그 방에 들어가는 거를 그냥 어, 바로 들어가는 거가 어, 그렇게 썩 좋진 않은데, 일단 어, 테스트를 위한 거니까 바로 그냥 create page를 하나 만들고요. 어, 스크립트 스크립트 해서 아까 그 JavaScript를 그냥 그대로 복사해 와서 붙이겠습니다. 아까 require를 쓰지 말고 씨디엔을 했을 때는 요렇게 쓰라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require를 쓰지 않고 어, 바로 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비디오하고 이제 그 들어오자마자 어, connect하고 접속을 하는데 이 토큰이라는 게 있죠. 이 토큰이라는 게 들어와야 되는데 이 토큰 자리에다가 어떻게 해요? 어, 토큰이라고 그 만들어 줍니다. 자, 요 자리에 토큰이라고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그 이제 한 그 변수로 넘어올 거기 때문에 달러를 붙여주고요. 예, 달러를 붙여주고 요 자리에 토큰이 들어갈 겁니다. 자, 이제 토큰을 어떻게 생성하느냐? 이 토큰을 갖다가 어떻게 생성하냐? 그 다음에 room name도 요 자리에 어, 예, 달러에서 room name이 들어가야 되겠죠. 예, room name도 우리가 어, 아까 이전 페이지에서 받은 room name을 가져올 거고요. 자, 여기서 그래서 JavaScript 생성할 때 토큰과 room name은 루비에서 어떻게든 만들어 가지고 넘겨주고요. 어, 이렇게 코드를 잠깐 보면 어, 접속을 하면 어떻게 해요? 어, 콘솔에다가 접속 그 connect 그 접속했다라고 찍어주고 어, 그 다음에 그 이 Twilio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어, 방에다 접속을 하면 어, 이미 있는 그 사람들을 갖다가 돌면서 돌면서 어, 이 connected라는 method를 호출하고 혹시 나중에 누가 들어오면 이것도 어, connected라는 method를 호출하도록 하고 만약에 누가 나중에 나가면 아, disconnected라는 method를 호출하고 그리고 나서 내가 나가게 되면 그 다음에 그 이 disconnected라는 걸 또 호출하도록 해줍니다. 자, 이 connected라는 method는 자세히 보면 뭐예요? 어, connected, 그러니까 이, 내가 들어왔을 때 있거나 아니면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면 어, div 그 섹션을 하나 만들어서 div 섹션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어, 내용을 잠깐 설, 해주고 그 다음에 그 들어온 사람에 대해서 어, 트랙을 갖다가 subscribe 합니다. 그래서 트랙을 subscribe 하고 어, subs, 어, track subscribed나 unsubscribed를 이제 이벤트를 listen하고 어, 그 다음에 기존에 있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 트랙을 다 뒤집니다. 그래서 이 트랙 중에 publish된 어, 트랙이 있으면 어, track subscribed라는 부름, 부릅니다. 만약에 이, 이 사실은 그 상대방이 그 내 트랙을, 트랙이라는 건 오디오 비디오 트랙을 얘기하는데 이 오디오 비디오 트랙을 그 사실은 내가 끊었다가 붙였다가 아니면 바꿀 수도 있고 어, 새로운 트랙을 생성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이 상대방이 트랙을 새로운 걸 만들거나 아니면 없애거나, 그러니까 subscribe 되거나 unsubscribe 되거나 아니면 기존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 subscribe 된 게 있으면 어 이제 track subscribed를 붙이는데 이거는 그냥 아까 만들었던 내가 그 div 그 그냥 어 div 영역에다가 아까 attach 시켜줍니다. attach 시키면서 append child 하는 거는 그냥 그 상대방의 비디오 채널이 있으면 거기다가 화면을 갖다가 그냥 띄워주는 역할만 하게 됩니다. 자, 어, 별거 없죠, 그죠? 어, 내가 방에 들어가면 어 이제 사람 그 방에 누가 있나 뒤져가지고 있는 사람들 어, 화면을 갖다가 그냥 연결해 주는 게 이 이 이 자바스크립트가 하는 일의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러면 어, 우리가 하는 할 일은 뭐예요? 어, 우리가 할 일은 예, params는 아까 뭐예요? room name이라는 거에 assign을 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는 뭐예요? 그 토큰이라는 걸 만들어 만들어 줘야 되죠. 아, 요 만들어 주는 코드는 어, 요 이 Getting Started 가이드를 쭉 보면 아까 그 자바스크립트에 대한 어, 가이드들이 쭉 나오는데 요, 요거를 읽어보시면 그 자바스크립트 코드도 설명해주고 어, 내가 좀 더 확장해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줍니다. 어, 그 와중에 이렇게 쭉 살펴보시면 아까 access token을 갖다가 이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는 어, User Identity and Access Token Guide라는 걸 갖다가 누르면 어, 이 access token을 갖다가 아, 만드는 거에 대해서 어, 쭉 설명, access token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고 어떻게 만들 수 있나 나오는데 여기서 어, 루비 버전을 봐줍니다. 먼저 루비 버전을 쓰기 위해서는 아, 루비 Twilio Ruby라는 gem이 필요해요. 음, 그래서 일단 gem Twilio Ruby라는 gem을 먼저 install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어, 어떻게 해요? bundle하고 Twilio Ruby gem을 설치해 줍니다. 예, 설치해 주고 나서 다시 아, 설치해 줬으니까 요 밑에 이 부분만 가면 되겠죠. 요 부분을 복사해서 붙여줍니다.
자, account 에스아이디를 넣으라고 그러는데요. account 에스아이디는 내가 Twilio에 그 제가 어, 로그인을 합니다. 로그인을 하면 어, 개발자 계정이 보이는데 이, 이 개발자 계정에서 어, account 에스아이디라는 페이지에 들어가면 account 에스아이디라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복사를 해서 여기 붙여줍니다. 친절하게 에이씨로 시작한다고 나와 있죠. 어, 그리고 나서 에이피아이 키와 에이피아이 secret가 있는데 이, 이 All Product에 눌러보면 어, 이 programmable video가 나오는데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어, 여기 Tools라는 게 나옵니다. Tools에 들어가서 에이피아이 Keys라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어, 새로운 에이피아이 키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Twilio sample Twilio sample이라고 만들었습니다. Create key. 음, 만들면 이게 one-time password예요. 그래서 어, 그 이 secret은 반드시 기억을 해놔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에스아이디를 어, 에이피아이 키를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secret을 가져왔습니다. 음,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요거는 한 번밖에 안 보여주기 때문에 비밀번호는 무조건 저장해놔라 했습니다. 그래서 알겠다 이렇게 해주고 나면 이게 이제 저장이 됐고요. 자, identity는 내 이름입니다. 내 이름인데 매번 이제 그 요거는 그 사실은 우리가 로그인 시스템 있으면 내가 어, 접속한 계정하고 연동을 하면 되는데 어, 로, 지금 우리가 로그인 시스템을 따로 안 만들었기 때문에 어, 그냥 앨리스라고 돼 있는데 매번 이제 만약에 두 명이 접속하면 다 둘 다 앨리스면 똑같은 애가 두 명 접속이기 때문에 안 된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어, 접속하는 사람마다 만약에 두 명이 한 방에 들어오면 두 사람이 다른 identity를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rand 해서 어, 좀 큰 숫자, 아, 큰 숫자로 rand를 갖다가 아, 붙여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랜덤 숫자가 이렇게 앨리스에 붙었기 때문에 어, 그러면 이제 앨리스하고 뒤에 어, 서로 다른 숫자, 앨리스 뭐 천 번, 앨리스 천오 번, 뭐 그때그때마다 어, 그 다른 그 숫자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어, 어, 좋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토큰을 갖다 이렇게 만들죠. 그죠? 어, 토큰을 만들고 어, 이 라이브 이 에이피아이를 어, 에이피, 에, 토큰을 갖다 불러가지고 SID, 에이피아이 키, 에이피아이 secret, 그 다음에 identity까지 넣으면 토큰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만들고 나서 어, 이 video grant라는 걸 추가해 주는데요. 여기 방 이름이 있는데 이 방 이름 자리에는 어, 사실은 그 grant에 방 이름은 안 붙여줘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요 그 어, 방 이름을 갖다 이제 넣어줄게요. 어, 요 부분은 생략돼도 상관없는데, 아, 추가를 해줘도 됩니다. 그래서 이 방에만 그냥 고정해서 어, 비디오를 접속할 수 있도록 video grant를 갖다가 어, 비디오에 관련된 그 권한을 추가해 주고요. 어, 토큰은 어, 토큰 다음에 아, JWT, 어, JSON 어, Web Token 방식으로 어, 변경해서 넣어주면, 자, 이렇게 해주면 우리가 이제 토큰을 생성을 한 게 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어, 다시 그 서버를 띄우고요. 자, 웹페이지에 접속을 하게 되고 룸 이름을 갖다가 그냥 일, 이, 삼 번이라고 할까요? 자, 일, 이, 삼 번, 아, 예. 아, to string을 안 했네요. 예, 여기서 to string을 해주고 다시 돌아와서 예, 일, 이, 삼 번 하고 어, 접속을 하면 아, 예. 아, 요게 그 또 그 에이피아이가 조금 바뀐 것 같아요. 그 정확하게 얘기하면 어, 이게 에이피아이 reference 가서 어, 다시요. 어, GitHub에서 그 Ruby Twilio 에이피아이를 갖다가 요, 요 페이지에 와서 그 보시면 어, documentation이 여기 있습니다. documentation이 있고 여기 오. 음, 예. 이 버전에 대한 어, 정확한 가이드가 있는데 그 아까 그 저기 뭐였죠? 여기가 어, Twilio의 제이더블유티에 어, Twilio의 제이더블유티의 access token이 있죠. 어, 여기에 대한 그 정확한 그 예, initialize method가 나와 있는데 어, SID, SID key, 그 다음에 secret까지는 어, 들어가 있고요. 어, grant는 그 요 이제 default value가 있기 때문에 있고, 그 다음에 identity하고 요 다음에는 hash 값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게 identity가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고 hash하고 넣어줘야 되고요. 요거는 사실 기본 값이 없, 없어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줘도 됩니다. 아, 요게 아, 정확한 포맷이죠. 다시 한번. 예. 그래서 이 샘플하고 그 documentation이 조금 다른 게 있어 가지고요. 아, 요게 조금 음, 곤란합니다. 근데 현재 들어왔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죠. 일어나지 않았는데 어, inspect를 한번 열어보면 예. 아, 예. 테스트는 크롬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크롬 브라우저에 대한 얘기는 조금 그 또 따로 얘기를 드려야 되는데요. 그 요 Twilio 이 점 영에서는 그 사실 사파리를 갖다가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Twilio 이 점 영에서는 사파리를 지원을 하는데 어, 거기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자세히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고 일단 크롬에서 어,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이, 삼 하고 들어가면 예, 마이크랑 비디오를 쓰려고 하는데 쓸 거냐 하면 allow를 해줍니다. 그리고 콘솔을 보면 아, 예, 일단 connected 됐다고 나- 말만 나오죠. 자, 그러면 하나 더 접속을 해볼까요? 하나 더 접속을 해서 어, localhost라고 접속을 하면 자, 일, 이, 삼 하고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요 div 영역이 생겼죠. 아, 생기고 이제 화면이 연결됩니다. 지금 사실은 똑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사실은 서로가 서로의 화면을 지금 땡겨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제가 같은 브라우저에서 했기 때문에 같은 비디오로 하기 때문에 어, 같은 비디오가 나오는 건데 어, 지금 여기 이거는 자바스크립트 코드에 의하면 내 identity예요. 그러니까 그 아까 앨리스하고 랜덤으로 생긴 내 이름이고 음, 서로 다른 사람이고 어, 서로 서로 어, 화면을 땡겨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콘솔에 보면 어떻게 돼요? 어, 상대방이 지금 접속했다고 나오죠? 어, 접속했다고 나오고 내 화면을 어, 상대방 화면을 지금 땡겨서 보여주는 겁니다. 내가 만약에 이거 이쪽 화면이 지금 만약에 나가게 됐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나가게 되면 여기도 어, 디스, 이 상대방이 나갔다고 해서 다시 어, 연결이 끊어지죠. 어, 다시 다시 들어와 볼까요? 다시 들어왔다면 아까 어, 아까 일, 이, 삼 하고 들어가면 다시 에, 이, 이 사람이 들어왔다 하면서 어떻게 돼요? 이 화면을 상대방 화면을 지금 땡겨 오려고 어, 노력 중에 있습니다. 예, 땡겨 왔죠. 예. 이게 아까 subscribe라고 그 이벤트를 걸어놨기 때문에 상대방 화면이 준비되면 땡겨 와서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리고 그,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화상 채팅이 연결된 거죠. 이게 어, 기본적으로는 지금 로컬에 대해서는 그 브라우저가 어, 이 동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실제 서버에 올렸다 했을 때, 이 실제 서버에 올렸을 때는 그 이 서버가 에이치티티피에스 어, secure 하지 않을 때는 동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내가 서버에 올렸을 때는 에이치티티피에스로 만들어 줘야 되고요. 어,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그 Programmable Video에서 우리가 platform overview를 보면 이 브라우저 지원이 나옵니다. 브라우저 지원이 나오는데 여기 뭐라고 나오나요? 아, 크롬은 안드로이드, 리눅스, 맥, 윈도우 다 지원한다고 나오죠. 어, 하지만 어, 엣지 브라우저는 뭐 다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파이어폭스도 어, 아이오에스를 빼고는 대부분 다 지원합니다. 그리고 사파리는 그 아이오에스하고 맥에 대해서 지원을 한다고 나오는데 사실 제가 테스트를 했을 때는 어, 사파리하고 그 사파리가 이, 이 그리고 어, 여기에 말은 안 나와 있는데 이게 어, 이 점 영 에이피아이를 썼을 때만 이렇게 지원합니다. 일 점 영 에이피아이일 때는 아예 지원하지도 않고 어, 이 점 영 에이피아이를 썼을 때 이렇게 사파리까지 지원한다고 나와 있고요. 어, 또 한 가지 이 점 영에서 보시면 어, 사파리 브라우저 지원에 대해서 어, 그 있는데 그 여기 그 콘솔을 들어가 볼까요? 콘솔에 들어가서 어, 룸에 어, 세팅에 들어가 보면 네, 룸에 세팅이 들어오면 room type이 나옵니다. 그래서 room type이 peer to peer, group, group small이 있는데 그룹은 어, 여기 설명이 나오는데 대략 한 오십 명인가? 어, 그룹은 어, 꽤 많은 사람들이 그 들어올 수 있는 거, maximum participant가 오십 명이죠. 오십 명까지 들어올 수 있는 거고, 그다음 peer to peer는 어, 열 명까지 들어올 수 있는 거죠. 열 명까지 들어올 수 있는 거고, 어, 그리고 또 이제 그룹일 때는 그 비디오 코덱을 정할 수 있게 되는데, 어, 브이피 팔을 했을 때는 크롬 브라우저만 됩니다. 그 다음에 에이치 닷 이육사를 해줘야지 사파리 브라우저를 지원해주고요. 어, 그 다음에 맥시멈, 그, 저기 뭐지, 요 두 가지를 하면, 어, 브라우저를 봐서 사파리가 들어오면 전부 다 에이치 닷 이육사로 바꿔주고, 사파리가 들어오지 않을 경우에는 브이피 팔로 하는데, 요게 사실 제가 테스트 해봤을 때는 잘 정확하게 동작을 지금 아직 테스트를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안 되고, 잘 안 되고 있는 상태인데, 그래서, 어, 제일 확실한 건 사파리를 지원하려면 그 peer to peer를 해주거나 아니면 room type에 어, 이 에이치 닷 이육사를 해주면 어, 사파리가 확실히 지원을 되는 건데 현재 제가 테스트 했을 때는 잘 안 되고요. 이 로그를 보면 그 지금 이제 아까 바가 제가 어, 테스트한 게 지금 턴 서버를 이용해서 어, 이렇게 서로 둘이 붙어서 어, 했다는 게 기록이 다 남습니다. 자, 여기까지 그 트윌리오를 이용한 그 화상 채팅 앱을 갖다가 만드는 것을 한번 알아봤고요. 어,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